안녕하십니까, 제주도 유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제주시 조천읍 대흘리에 있는 신축 개별 등기된 주택입니다. 이 현장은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최근에 여섯 번째 타입이 완공돼서 나와봤습니다. 현장 건축주부는 목조주택의 성지인 호주에서 근 삼십 년 동안 피땀 눈물 흘려가면서 목조주택의 시공기술을 갈고 닦고 완성한 이 시대의 살아있는 양심 마스터 존입니다. 그리고 요즘 불경기에도 불구하고 심심찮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단층 주택도 판매가 완료됐고, 이렇게 거래가 된다는 건 다른 현장과 차별화된 이 현장만의 특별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 위치는 제주공항이 차량 사십 분 거리이고 초등학교 차량 삼 분, 도보로도 이동할 수 있는 거리지만 저희 때는 산 넘고 강 건너 한 시간씩 걸어 다녔지만 요즘 애들은 나약해서 가다가 퍼질 수도 있습니다. 웬만하면 차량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조천 시내 함덕해수욕장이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 외관을 보시면 주차자리 두 자리 그려질 예정이고 대지 면적은 구십오 평 개별 등기입니다. 조그마한 대문을 지나서 내부로 들어가면 계단은 현무암으로 완성을 했고 건물 경계는 볏담으로 견고하게 쌓아놨습니다. 야외 수종과 조경수 잔디가 식재되어 있고 일 층 테라스는 원목을 그대로 살려서 시공했습니다. 건물 외벽을 보시면 세라믹 사이딩과 지붕은 징크 마감을 했습니다. 건축 연면적 사십팔 평, 방 세 개, 욕실 두 개, 일반 목구조 주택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오천입니다. 현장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좌측에 환기창이 있습니다. 중간이 분리된 상하부로 나누어진 수납장이 있고, 우측 보시면 벤치형 수납장과 다섯 칸으로 나누어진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전실이 많이 넓습니다. 망입유리가 설치된 여닫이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층 구조는 침실 두 개, 욕실 하나, 다용도실, 거실 구조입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에 실링팬과 간접등, 매입등이 설치되어져 있고, 공용 욕실을 보시면 변기와 반다리 세면대, 작은 선반, 거울과 수납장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조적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환기창, 환풍기, 그리고 안쪽에 조적 욕조가 설치되어져 있고 매립 선반, 그리고 샤워기가 있습니다.
거실을 한번 보시고 다음 보실 곳은 일 층 첫 번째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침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을 했고 반창이 나 있습니다. 천장에 최신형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 반대쪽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 물론 설치가 되어져 있고 거실 한번 보시고 다음 보실 곳은 다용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용도실 보시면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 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들어갈 충분한 공간 확보하고 있고 벽면은 모자이크 타일 벽지 마감을 했습니다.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은 구조입니다. 싱크대도 있고 싱크볼, 그리고 바깥쪽도 막힌 게 없어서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 벽면에 거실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져 있고 창 너머 앞집이 있긴 하지만 지대가 높다 보니 트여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 반창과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반대쪽 보시면 온도 조절기도 물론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다음 보실 곳은 계단 및 창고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단독주택의 문제점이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한 건데 이런 계단 및 창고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고 보시면 안쪽까지 깊숙하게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 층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층 계단입니다. 벽부형 핸드레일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 풋등과 함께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조명은 눈꽃 조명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게 그렇게 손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 이 층 구조는 거실, 주방, 그리고 침실 하나 구조입니다. 거실과 주방을 가벽 파티션으로 어, 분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식탁 자리 보시면 현재는 사 인용 식탁이 디피가 되어져 있는데 육 인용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싱크대는 기역자형 싱크대입니다. 삼 구짜리 인덕션과 고풍스러운 후드가 있고 환기창과 픽스창이 있어서 환기와 채광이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이 주방에서도 먼 ocean view가 아주 아름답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는 즐거운 마음으로 설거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으로 마무리를 했고 아일랜드 식탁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 조명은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게 마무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 공간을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거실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픽스창과 환기창들이 있고 우물형 천장에 실링팬과 간접등, 매입등, 그리고 거실 에어컨은 침실 에어컨보다 훨씬 용량이 큰 걸 설치를 했습니다. 인터폰 있고, 그리고 창고 공간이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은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전체의 모습 한번 살펴보시고 이 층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메인 침실입니다. 메인 침실 보시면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한쪽 벽면에 설치가 되어져 있고 천정형 에어컨도 물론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음 부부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욕실 보시면 변기와 조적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을 분리를 해 놓으셨고 수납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다리 세면대와 조명 거울도 있고 안쪽 공간 보시면 매립 선반과 샤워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침실 전체 모습을 한번 보시고 다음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창이 많이 나 있어서 채광이 아주 훌륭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 보시면 아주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시원시원한 구조를 자랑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창 너머를 보시면 이 현장이 이 단지 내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어서 영구 오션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